바쁘신 와중에도 축하해 주시기 위해 귀중한 걸음을 해주신 여러 내빈 여러분들께 신랑 신부 양가를 대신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예식은 두 사람의 마음이 하객분들에게 온전히 전달될 수 있도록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됩니다. 주례가 없는 예식인 만큼 하객 여러분들의 큰 호응으로 예식을 풍성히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인 식에 앞서 사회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특별한 인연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된 저는 신랑의 이십이 년 된 친구 사회자 기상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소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신랑 신부의 아름다운 시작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너그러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예식에 앞서 신랑 신부의 앞날을 밝혀주는 양가 어머님들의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뒤쪽을 바라봐 주십시오. 양가 어머님께서 오늘의 자리가 있기까지 정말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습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양가 어머님들께서 입장하실 때 힘찬 박수와 큰 환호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니 입장. 다음으로 한 가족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맞절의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그리고 멀리서 귀중한 걸음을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랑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신랑 신부의 아름다운 앞날을 위해 뜨거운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신랑 김민웅 군이 입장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다음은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인 신부 신세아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름다운 신부를 위해 신랑보다 더 큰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How long will I love you? Long as stars above you. How long if I can? How long will I need you? As long as the seasons need to follow their plan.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How long will I be with you? As long as the sea is bound you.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보고 맞절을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신부에게 약속합니다. 나 김민우는 신세아 양을 아내로 맞이하여 다음 사항을 반드시 지킬, 지킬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하나, 보증이나 담보는 절대 서지 않겠습니다. 하나, 하루에 한 번 이상 사랑한다고 말해주겠습니다. 하나, 배 나온 남편이 되지 않기 위해 꾸준히 운동하겠습니다. 하나, 아내의 마음을 이해하고 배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나, 아내를 평생 아끼고 사랑하며 존중하겠습니다. 약속한 사항을 준수하여 언제나 행복한 가정을 만들 것을 여러분 앞에 굳게 다짐합니다.
신랑에게 약속합니다. 나 신세아는 김민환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다음 사항을 반드시 지킬 것을 여러분 앞에 맹세합니다. 하나, 무슨 일이 있더라도 남편의 밥은 꼭 챙겨주겠습니다. 하나, 내 남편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하나, 결혼 후에도 아름다운 외모를 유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나, 남편의 말에 귀 기울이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하나, 남편을 평생 아끼고 사랑하며 존중하겠습니다. 약속한 사항을 준수하며 언제나 행복한 가정을 만들 것을 여러분 앞에서 굳게 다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구일 신랑 김민훈.
신부 신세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우리 큰 용기를 신랑 신부의 예물 교환이 있겠습니다. 먼저 신랑이 신부의 손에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신부가 신랑의 손에 반지를 끼워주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신랑 민웅군의 아버지 김현각입니다. 공사다망하신데도 신랑 민홍군과 신부 세아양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양가 친지 지인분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아, 원래 신랑 신부를 뒤로 돌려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려고 했었는데, 아, 문제가 있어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홍아, 세아야, 사계절이 시작되는 싱그러운 봄날이구나. 아버지가 결혼을 축하하며 당부의 말을 전하고 싶구나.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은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다. 서로 상의하고 위로하며 손잡고 헤쳐나가기를 바란다.
오늘 이 시각부터 혼자가 아니야. 근면 성실하고 양가의 어르신께도 효도를 다하며 지인분께도 존중받는 결혼 생활을 하기 원한다. 그리고 사돈 어르신, 세아를 예쁘게, 세아를 예쁘게 길러 저희 가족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내빈 여러분, 조촐하나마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이 드시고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이 길을 좀 봐. 그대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두자. 오랫동안 못 볼지 몰라. 완만했던 우리가 지나온 길에 달콤한 사랑의 향기 이제 끄떡이는다. 거칠게 내쉬는 숨이 우리 유일한 대화일지 몰라. 한 걸음 이젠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을 보지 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멀지 않아서 우린 결국에 만나 오른다면. 한 걸음 이젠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을 보지마. 평온했던 길처럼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난 견디겠어. 너와 사랑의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너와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멀지 않아서 우린 결국에 만나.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 저 끝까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해.
신랑은 이렇게 귀한 딸 예쁘게 잘 키워주시고 고생하셨다는 의미와 장인 장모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으로, 신부는 아플 때나 힘들 때나 언제나 항상 보살핌에 감사하다는 마음가짐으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부모님께 인사. 부모님께서는 일어나셔서 따뜻한 포옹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는 이렇게 멋지고 듬직한 아들 잘 키워주시고 평생을 함께할 수 있도록 생각해주신 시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신랑은 예전보다 작아진 부모님의 어깨와 그동안에 고생하시고 수고하신 것에 감사한 마음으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부모님께 인사. 부모님께서는 일어나셔서 따뜻한 포옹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신랑 김민홍 군과 신부 신세아 양이 평생을 함께 서로 아끼며 사랑할 수 있도록 힘찬 박수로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딱 걸렸어. 늘 보는 내 눈빛이 쉰 상처 잘 숨겨왔었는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때문에 잠도 못 자고 너 때문에 밤새 설레는데 이제는.